와, 노잼 사 점 오. 어씨, 뭐 이거밖에 없어? <laughs> 씨, 존나 허전하네. 아, 이게 상시 픽업이네. 아, 이럴 거면 나 유라 왜 뽑았냐. 어, 나 능말 갖고 싶은데. 시험해봐야겠지? 음. 아, 쌍검 씨. 아라이텀 때도 신, 신선했는데 이제 변형무기 계속 나올 것 같던데 보니까.
핫!
음.
핫!
공속 빠르다.
다음 손님.
오.
유행은 내가 정해.
오, 오. 홀드 씨. 어디서 많이 본 광경인데 이거?
핫!
바위게 아라이탑인데 그냥? 어, 두 마리 소환됐어. 교대하는 거야? 아, 두 번째 캐릭터랑 교대를 하나 보네. 어, 왜 이렇게 세? 와, 이게 세네. 아, 근데 다음 버전이 하필 아를레키노여가지고 진짜 유의미한 꼴 났다. 아, 아를레키노가 너무 크다. 지금 얘를 뽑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큰. 공격력이랑 방어력 섞은 완전 그냥 아라이탐이야. 이, 이거 이, 이도라면 인형 하나 더 소환할 수 있어? 돌파로 인형을 몇 개를 소환할 수 있는 거야 얘? 아, 뭐야 얘 돌파팔이 존나 심하다. 참 운이 안 좋은 캐릭터다. 사성 라인업도 안 좋아. 저번에 한운 때 이십 분 했을 때 나왔었는데 이번에도 이십 분만 가볼까? 스택, 스택 쌓을 수 있지. 스택은 쌓을 수 있잖아. 아, 근데 도리는 좀. 오케이. 아, 이거 상시교환 하고 싶은데 근데 상, 지금 상시팔이 하는 거는 좀 타이밍이 너무 안 좋아. 앞으로 이제 사 점 육, 사 점 칠 가면 아를레키노랑 클로린데랑 <laughs> 걸을 건 걸러야지. 지금 업데이트된 건 사, 이게 끝이야? 아, 빨리 게임 좀 열심히 만들라고 원신. 음, 할 거 존나 없네 진짜. 다른 게임들 다 재밌을 때 혼자 재미가 없네. 아쉽다 원신.